우리 전도사님도 한번 이렇게 얼굴 좀, 좀 인사도 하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소식을 전하고 소통하고 소망을 드리는 만나보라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박의성 전도사입니다. 만나보라 대강절 마지막 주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제 십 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소식 전해드리고 또 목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시청 앞에 여수동 상가들이 있습니다. 그 상가에서 여러분들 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만나 교인증을 가지고 그 상가들 방문하시면 거기서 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상가들은 홈페이지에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고 방문해 주시면 우리 지역사회와 또 우리 상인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리더님들께서는 지금 받으신 쿠폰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 쿠폰들 이십오일까지 사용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도 받으실 수 있고요. 또 이 쿠폰은 일월 말까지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기억하셨다가 잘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토요일 날 성탄 예배가 드려집니다. 성탄 예배는 오전 열 시에 한 번만 드려지니까요. 잘 기억하셔서 방문해 주시면 되겠고, 또 특별히 좀 방역 조치가 변경되면서 백신 패스가 적용됩니다. 잘 확인하셔서 백신 맞으신 분들 잘 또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만청 새내기 모임이 있다고 합니다. 구글 미트에서 모이는 모임인데, 만청, 그러니까 지금 고등학생, 고등학교 삼 학년을 마치고 만청으로 올라가는 그 새내기들입니다. 그 새내기들을 만나는 미팅이 바로 내일 이십삼 일 날 있습니다. 집에서 혹시 방황하고 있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 청년들이 있다면 여기로 인도해 주셔서 만청에서 또 신앙생활들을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부모님들께서 도와주시고 또 주변에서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우리 강승호 전도사님에게 해주시면 됩니다. 핸드폰 번호 있으니까 이쪽으로 신청을 해주세요. 소식을 나누고 우리 기도하는 마음을 나누는 소나기 시간입니다. 오늘 초대 목사님은 김병윤 목사님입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목사님 먼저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만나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김병윤 목사이고요. 지금 온유동산과 선교국장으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선교국이라고 하면 굉장히 좀 크지 않나요?
선교국이 이제 또 다양한 부서들이 있는데요. 국내 선교부, 외국인 선교부, 선교지원부, 그리고 문화선교부, 중보기도 사역부 이렇게 다섯 개 부서가 함께 사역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일을 혼자 다 하실 것 같지는 않은데요. 어떻게 또 이 일들을 감당하시는지.
이 주 전에 엄태호 목사님은 시키는 네, 달란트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네네.
시키는 일을 주로 하는 거죠.
저는 그런 달란트와 카리스마가 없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사역의 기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사역하는 현장이 활주로 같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담을 없애고 어떤 비행기라도 오르내릴 수 있는 활주로를 만드는 것. 저는 사역을 담당하고 있는 목사님들이 사역을 잘할 수 있는 장을 만들고, 그리고 우리 사역부서 목사님들은 사역의 봉사자들이 사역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그리고 우리 사역 봉사자들은 만나교회 성도들 누구나 와서 함께 참여하고 봉사할 수 있는 그런 부서를 만드는 것. 그것이 이 부서를 운영하는 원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결국은 이제 비행은 너희가 하고 내가 <laughs> 활주로가 되겠다. <laughs> 관제탑에서 아, 너, 너 떠라, 가라.
아, 네.
아.
아, 참 예리하시네요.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결국은 이렇게 많은 사역을 그래서 담당하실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네. 네. 아, 네.
네. 교회에서 선교 나간다. 그러면 해외 나가서 막 선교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떠올리게 되는데요. 만나교회에서도 그런 일들을 많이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코로나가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많은 변화가 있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말씀하신 것처럼 해외에 이제 단기 선교를 나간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엠엠피 교회 인앤아웃으로 저희가 방문을 한다든지, 사실은 코로나 기간 중에 사실 그런 일들을 못 하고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른 교회들도 마찬가지고, 어, 만나교회 안에서도 선교가 멈췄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으셨었는데, 시간을 돌아서 보니까 우리가 못 가고 우리가 안 간 것이지 선교하시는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고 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한샘치고 헌금을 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목표했던 금액보다 항상 두 배 이상 어, 거치게 됐어요. 그래서 몽골 아가페 병원을 도울 때도 그랬었고, 남아공의 학교를 세울 때도 그렇고, 태국에 있는 선교센터를 건립하는 부분들도 저희가 생각하고 우리 선교사님들이 원하셨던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한 금액으로 후원하고 도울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었고요. 엠엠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아마 다음 주에 박성훈 목사님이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시겠지만, 힘들 때일수록 어려운 교회를 돌아보는 만나교회 성도님들, 그래서 헌금도 하시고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할 수 있도록 또 개인의 어떤 그런 물질로 도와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성도님들의 따뜻한 마음을 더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엠엠피, 엠엠피 전에 한번 김형준 목사님 나오셨을 때 엠엠피더블유를 한번 설명해 주셨던 것 같은데 또 기대되는 게 다음 주에는 이제 엠엠피에 대해서 한번 또 설명해 주시지 않을까, 우리 저기 박성훈 목사님 오셔가지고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온유동산, 제가 기억에 저도 만나교회 오래 있었는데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온유동산을 맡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온유동산 이야기 좀 한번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온유동산이 이제 다음 달이 되면 제가 이제 십 년 차에 접어들게 되고요. <laughs> 네. 처음에는 동산에 이렇게 계속 있는, 있을 수 있는 게 잘해서 그런가 하는 생각도 잠깐 했었는데, 온유동산 성도님들이 참 오랫동안 저를 많이 이해해 주시고 잘 받아주셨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온유동산 사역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오늘 아까 아침에 오전에 나무신방을 하면서 거기 집사님하고도 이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 집사님 가정 출산신방을 제가 했는데 그 아이가 이제 내 다음 해에 이제 삼 학년이 돼요. 초등학교 삼 학년. 그러니까 이제 십 년이 되다 보니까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되고, 제가 처음에 와서 초등학생으로 심방 받았던 아이들이 이제 군생활 하고 있는 중이고, 청년이었던 자매는 이제 내년에 이제 둘째를 출산하는 또 집사님이 되시기도, 저희 동산 집사님이 되시기도 하셨고, 어, 십 년이라는 시간이 참 어떻게 보면 긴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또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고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아, 이렇게 동산 사역이 사역이 아니라 그냥 가족과 함께 지내고 있는 삶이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 진짜 십 년이라 그러면 삶의 여정을 함께하는 그런 동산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복인 것 같습니다. 좀 닮고 싶습니다, 목사님. 십 년 흔히 우리가 말하기를 뭐 강산이 변하는 기간이라고도 하는데 많이 변한 것 같아요. 또 동산 안에 기뻤던 일, 어떤 좋았던 일 있었을까요?
동산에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많이 이제 기쁜 일들도 있고 또 슬픈 일들도 있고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기쁜 일을 생각해 보면 저희가 이제 동산에 아이를 그렇게 갖기를 원하는 가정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가정을 이제 동산 연합 기도회 때 함께 기도하면서 한 가정 한 가정 아이들이 또 생기고, 그 아이들 돌 예배를 또 제가 집례하게 되고, 그리고 그 가정 아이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커가는 그런 모습을 볼 때 마음에 되게 이렇게 기쁜 마음이 들었었고요. 또 이제 아프셨던 분들도 많으셨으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회복되는 과정에서 받는 은혜들도 있었는데, 한 권사님이 이제 좀 생각이 나요. 굉장히 갑작스럽게 암 때문에 엄청 힘든 시간들을 보내셨는데, 그 힘든 시간 가운데서도 회복이 되자마자 리더로 봉사하고 싶다, 그리고 교회에서 그 전에 하고 있었던 봉사 다시 이어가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시고 몸이 다 회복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나오셔서 같이 봉사하시고 이제 완치 판정 받으시고 요번 당회 때 신천 장로님으로 서 계신 모습을 보면서 아, 제 마음이 너무 감격스럽고 우리 아내 권사님과도 이렇게 눈물이 글썽글썽하면서 같이 이야기 나눴던 어, 그런 시간들이 좀 기억이 납니다.
그건 또 혹시 또 힘들었던 일들도 있으셨는지.
좋은 일들로 회복이 되면 참 좋은데 어, 그렇지 않았던 경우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동산 성도님들 장례를 제가 직접 주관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은 참 마음이 힘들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몇몇 분이 떠오르는데, 저희 동산에 제가 이제 동산에 왔을 때 구십 세가 되신 명예 장로님이 계셨었는데, 이렇게 가정에 심방을 가면 꼭 맛있게 먹으라면서 이렇게 과자를 이렇게 챙겨주시던 장로님이 계셨어요. 꼭 따라 나오셔서 과자도 이렇게 쥐어주시고 하셨던 장로님이 계셨는데, 백 세가 넘으셔서 돌아가실 때까지도 정신도 맑으시고 같이 찬양도 하시고 너무 아름다운 모습으로 계시다 하나님 곁으로 가신 때 어, 감사하면서도 제 마음이 굉장히 아프고 슬펐던 경우들도 있고요. 동산에 이제 권사님들도 이제 암으로 오랜 시간 동안 투병하시다가 돌아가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제 마음이 참 많이 힘들었고, 장례를 하면서 참 많이 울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 저분은 꼭 살려주셨으면 좋겠는데 라는 마음이 들었던 분들도 참 여러 계셨었고, 그런 시간들이 좀 돌아보면 아, 좀 슬프고 안타깝고 아쉽고 그런 마음들이 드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사람이 사는데 좋은 일만 있겠습니까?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참 제가 그냥 옆에서 들으면서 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렇게 목사님께서 또 우리 성도님들한테 전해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사랑으로 하나가 됐을 때 또 우리 성도님들이 목사님을 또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렇게 살아갔던 것이 아닌가.
동산 성도님들이 같이 가주시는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열심히 해서 성도님들을 어떻게든지 움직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 성도님들이 저를 같이 지지해 주시고 함께 참아주고 용납해 주시는 그런 사랑들을 경험하면서 아, 이 동산 사역이 사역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사랑하며 살아가는 거구나 하는 것을 저도 좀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온유동산이라는 이름처럼 이렇게 따뜻함이 많이 묻어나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김병윤 목사님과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동산 식구들뿐만 아니라 또 만나보라 시청하시는 시청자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성도님들하고 전화 심방을 했었습니다. 근데 참 많은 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계셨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가족들이 이렇게 강제적으로 떨어져서 있어야 되는 분들도 계셨었고, 여전히 암으로 혹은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하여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는 성도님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요즘 주말 예배를 통하여서 광야에 대한 말씀들을 묵상을 하고 있는데 어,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왜 광야를 걸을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왜 광야를 만나게 될까? 광야의 목적이 과연 무엇일까 하는 그런 고민을 하게 되었었는데, 광야의 목적은 가나안이 아니라 하나님이었구나 하는 것을 좀 깨닫게 되었습니다. 축복받으니까 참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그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 이 어려움 순간 가운데에서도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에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그거 다 알고 있는데도 지금 아프면, 지금 슬프면, 지금 힘들면 눈물이 나고 정말 마음이 많이 아프실 텐데 어, 그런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하늘의 소망을 더하여 주셔서 지금 사방이 막힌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어려움의 시간들을 잘 이겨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정말 go together 하는 하나님 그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 시간 저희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정말 아쉽지만 여기서 또 <laughs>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벌써 끝인가요?
네.
<laughs>
<laughs> 다음 기회에 그럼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만나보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만나보라.
만나보라.
아, <laughs> 어, 진행을 정말 잘하시네요.
오늘 정말 따뜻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아. 우리 전도사님도 한번 이렇게 얼굴 좀, 좀 인사도 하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무 공동체에 새로 오신 전도사님 인사 한번 나눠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무공동체 새가족부 행정을 담당하고 있는 김성민 전도사라고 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결혼은 하셨나요?
아, 결혼은 아직 못했습니다.
아, 아직 미혼이시군요. 네. 아, 우리 나무 공동체는 이창희 목사님이 나무 공동체 전도사님으로 계시다가 만나교회에서 사모님을 만나서 결혼해서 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계시는데 한번 그런 소망을 이루는 전도사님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기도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응원합니다.